최초의 식물성형 화장품의 개발사 숄리의 아이컨투어 프로그램은 국내 최대 함량, 최대 순도, 의료 등급의 생콜라겐을 동결건조시킨 아이패치와 50ml의 클리어링 앰플로 구성된 5회분의 눈가 집중 케어 프로그램입니다. 변성 콜라겐이 아닌 인체 유사율 97%를 자랑하는 의료 등급의 천연 콜라겐이 국내 최대 함량인 무려 94.85%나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피부보다 3배가량 얇은 눈가 고민을 강력하게 집중 케어해줍니다. 사용 방법을 보시면 내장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눈가에 이렇게 클리어링 앰플을 도포하고 아이 컨투어 패치를 이 위에다가 팔자나 눈가 부위 등의 주름 부위에 윤곽에 맞춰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앰플을 떨어뜨리는 순간에 동결건조된 천연 생콜라겐이 솜사탕처럼 부드럽게 녹아 이렇게 피부에 밀착이 되는데요. 입술이나 눈가 등 피부가 얇은 부위는 숄리만의 독자적인 이 ic-ramp 기술력이 피부 속 깊숙이 전달되어서 찌릿찌릿한 작용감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남은 클리어링 특수 앰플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패치 전체에 이렇게 도포해 주신 다음에 20분에서 25분 뒤에 적용하시고 제거하신 뒤에는 이렇게 남은 앰플을 피부에 충분하게 흡수시켜 주세요. 그래서 즉각적인 퍼밍감이나 깊게 패인 주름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 간편하게 눈가에 집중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 또는 주름이나 다크서클, 붓기가 고민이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생콜라겐 100%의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 반드시 서늘한 곳에 보관하여서 아이패치가 공기 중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눈가 집중 케어를 위한 숄리 아이 컨투어 프로그램을 집에서도 경험해보세요.